아웃. 다음 타석에 김율.
이번 타자 김율.
자, 바깥쪽. 어. <clears throat> 김율 심정이 아마 콩닥콩닥 할 것 같은데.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제.
그렇죠. 바깥쪽 잘 봤네요. 네, 이번은 잘 봤고요.
와, 아니, 아, 소리밖에 못 나오지.
네. <laughs>
어? 화이팅!
아니, 아, 소리밖에 안 나오지. 이거 방송하니까.
자, 투 쓰리 풀카운트.
됐다. 오.
아, 나이스 안타.
아, 그렇죠.
어이구야.
자, 유리 뛰겠죠.
어, 쓰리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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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까지.
이 루까지.
쓰리 못 가, 쓰리 못 가.
아, 쓰리 못 가네. 아쉽, 아쉽, 아쉽.
자,
안타.
얼마 전 친선 시합 때 첫 타석에서, 첫 타석에서 삼 루 페어 이 루타를
안타 넘는
야, 자, 좌타에 밀어치는 저렇게 빨리 간다고.
쳤는데 똑같이 쳤습니다.
<laughs>
똑같이 쳤습니다. 똑같이.
잘 쳤어, 잘 쳤어.
어, 밀어치는 진짜 빨리 간다고.
여유리.
자, 원아웃에 이 루.
야, 유리가. 다시가 문시원.
저 바깥쪽 볼.
아, 바깥 떨어지는 볼.
진짜 며칠 전에, 이틀 전에 시합을 했는데 선타로 나가고 똑같이 저도 쳤거든요.
네. 아, 잘하네, 그래도.
똑같은 타구가 나와. 희한하게 밀려갖고 친 건데.
그 밀어, 그래도 안으로 밀어도 지가 뒤로 안 넘어가고 힘으로 버, 버틴 거야.
음. 자, 유리 삼 루 그랬고요. 자, 김율 이 루에서 삼 루.
다음은 뭐였죠? 도루.
도로에 도로. 예. 우리 주자 삼 루 도로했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 볼.
아, 스트라이크.
모르겠으면 저거 보면 돼. 저기 자기가 저거 보면 된다.
어우, 시점을 잘 봤습니다.
스트라이크 아닌가요?
볼 투, 원 스트라이크 투 볼.
뭘, 뭘.
자, 일단 최소 한 점은 만회가 돼야 되겠죠.
자, 삼 루 땡겨야죠.
이래 말해서.
시원이 타격감이 좋습니다.
삼 루 잡아야 돼, 삼 루 잡아야 돼.
그렇지, 떨어졌고.
자, 바깥쪽, 바깥쪽 브레이킹.
헤드.
진생이 안 좋아서 상관없고.
이게, 이게 어렵네,
어우, 잘 봤습니다.
아, 맞은 볼.
와, 좋은 공 던졌고, 아우, 자, 타자는 잘 봤고요. 예. 자, 풀카운트.
주자 놓으면 안 됩니다. 투 쓰리 풀 카운트.
일단 땅볼 하나가 들어와도 김율은 들어올 수 있을 거고요. 자, 우측 선상 음을 맞는 파울.
오, 자, 출루합니다.
자, 본래.
저거 안타 눌리고
자, 원아웃에 주자 일, 삼 루. 타석에는 시원이, 김시원.
안타가 눌리면 이거 없어지거든. 상관은 없어.
아, 뭐 기록 이런 건 없으니까.
어, 그런 건 없으니까. 안 그러면 일일이 다 지워야 되니까. 안타 눌리면 돼.
이거는 본래 생겼으니까.
어. 본래 또 안타다 이거지 뭐. 사 번에 누구? 시원이지?
김시원.
김시원.
일루 주자 뜁니다.
어, 길었다.
어우, 자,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누가 왜
그렇죠. 자, 자,
네, 다음 타석 오 번에 동효.
자, 주자 이 루. 원아웃에 주자 이 루.
아, 예원이는 수비 안 들어왔네. 응? 예원이, 예원이.
아, 여자예요?
실하네. 음. 어, 쟤도 왔네. 제일 크네. 아, 이제 나왔죠, 이번에.
민재, 민재, 예, 민재.
아, 이번엔 나왔네.
그래도 뉴페이스 너무 많다.
음.
자, 스트라이크.
아, 이번에 없다, 이번에.
우리 동효 타격감을 좀 끌어올려야 됩니다. 요즘 약간 동효가 타격감이 좀 떨어지죠. 이번 대회를 계기로 좀 올라가야 됩니다. 동효.
자, 이 루 주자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볼.
바운드 되는 볼. 원스트라이크 원볼.
원스트라이크 원볼.
삼 회를 일단 무실점으로 막아야.
볼.
아, 빠졌네요. 원, 투.
원스트라이크 투볼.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좀 기르려는 것 같다, 맞지, 맞지?
다시 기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쳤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큽니다.
자,
아,
넘어갔나, 넘어갔나,
와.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나.
저, 저 공주와 있네, 저.
와. 이야.
공주와, 공주와, 공주와. 내 공, 내 공주로 갈까?
네, 네.
와, 저 유리 저 홈런 처음 봤습니다.
아까 달리다.
유리 홈 첫 홈런이야?
와. 첫 홈런을 맞았습니다.
음.
예, 예.
아, 진짜?
와, 잘 쳤습니다.
어, 홍보 둘이 해야 되나? 홍보 둘이 해야 돼.
이야.
또 두 번째니까 뭐 양심껏 하겠지.
오늘 연제 홈런 두 방 났으면 두 방.
아쉽다.
네, 다음 타석에 도훈이.
잘 때리면 아쉽다.
자, 투런포를 맞았고요, 일단.
그렇죠, 그냥 올라가. 어, 어.
자, 준 점수는 준 점수고, 네, 피칭에 집중해야죠.
다음 타석 김도훈.
음.
두고.
우!
자, 자, 집중해야 됩니다.
볼. <laughs> 아, 저 우리 코치님 바로 막 안 맞았다고 혼났습니다, 도훈이.
<laughs> 어.
어이구야.
자, 피칭 흔들리네요.
힘들었다.
음.
유라, 우리 친하잖아. 왜 자꾸 몸으로 그렇게 무섭게 던지니?
저는 좀 바짝 붙었다, 지금. 엄청 붙었어.
홈런, 홈런 안 맞으려고.
홈런 타자 아니란다. 똑딱이란다. 노려야 됩니다.
자,
아, 아쉽습니다.
어, 이건 잘 들어왔다.
파울. 파울.
아, 이번에도 오늘도 한번 참 마음 먹고 돌렸는데 홈런 스윙 한번 했는데.
그래.
아, 자, one and two. 오!
어, 안 나갔다.
볼.
자,
One three.
호흡도 가져가면서 본인 템포를 빨리 다시 찾아야 됩니다.
One three 들어오는 거 노려야 됩니다.
힘도 살짝 들어가고 본인 밸런스를 찾아야 될 건데. 그렇죠.
아, 오늘 조금 two three
네. Two three. 여기서 직구 커트가 되니까 떨어지는 거 하나 들어가면은, 야, 제구가 잘 돼서 딱 들어와야 될 텐데.
도나 저렇지.
네.
<laughs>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공을 과연 제구가 어떻게 하면서 떨어뜨리냐, 그 싸움인 것 같습니다.
아, 맞지, 그게 맞지.
네. 가운데 오는 건 지금 도훈이한테 맞거든요, 바로.
좋습니다. 아, 너무 떴습니다.
자, 자, 높게 말, 어, 콜, 콜, 콜 해야죠, 콜.
아, 진짜 높게 떴습니다.
오!
그렇죠.
아, 진짜 높게 떴습니다.
네.
어?
자, 콜 플레이를 선수도 확실하게 해줘야 됩니다. 부상 우려도 있고, 네. 콜 플레이가 확실해야죠. 자, 투아웃.
이제 나한테 맞고. 네, 다음 타석 박상현. 볼.
자, 살짝 빠졌고요, 볼.
파인애플 이거지. 그 스트라이크 이만만 이거.
하고 있어.
아니, 그 스트라이크 이거만 그냥. 내려.
네, 스트라이크.
왜? 잘한다.
어, 자.
볼,
네.
참았다.
네.
시간 나왔습니다.
볼도 느리게 왔는데 방망이도 스무스하게 싹 나갈까 봐 제가 당황했습니다.
상대방 공연 선수가 변하고 있어.
아니야, 돼요.
아이고, 에헤이, 제대로 바짝 들어갔다. 투아웃 잡아놓고 이 지금 수비 시간이 길어지면 좋을 게 없습니다. 넣으면서, 네, 맞춰 잡아야 된다 생각으로 넣어야죠. 힘 빼고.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이고, 자, 자,
아우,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일루.
이, 이름 이름 공도 유리수가 다 깨어먹었어요.
열이 하나
이런 게 충분히 되면 이게 일단은 이런 게 생각하면 유리수도 잘 힘들었다. 이걸 딱 설명.
아까 홈런 나간 거 맞아요?
유리 하나 차.
안으로 안 들어왔어요?
아니, 안 들어왔어. 밖에 있었어.
바, 밖으로 나갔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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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용이 시합 거야?
어, 뭐 이렇게 맞을 수 있다. 이거 맞을 수 있겠는데.
시합구치가 너무 좋은데.
아까 아 동해 홈런볼 따도 그래.
아니, 아니.
공이 하나밖에 없긴 하던데.
이거 맞다, 그냥.
시합구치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시합보다 그리 좋은 거 안 쓸게 아마.
안 되면 바꿔야 돼. 아까 언제는 하고 들어왔거든. 안에서 있을 거야, 아마도. 어, 있을 거야, 아마도. 해, 해봐.
음, 일단 뭐 홈런공
아버지 뭐 어디 뭐 새 잡고 왔나? 새 잡고 왔어, 없어?
네?
오늘 뭐 홈런공 경매 들어간다.
새로 잡고 왔나?
아, 고양이.
<laughs> 고, 고향?
집에, 집에 고양이.
아, 그래.
네.
<laughs> 새로 잡은 줄 알았어.
자, 높은 볼.
난 우승남인가 봐. 노란색 오른쪽.
마지막에 시원이 올라오겠네요.
네, 네. 네, 스트라이크.
아, 먼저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열비 자신 있게 휘둘러야 됩니다.
어이구야, 아우 아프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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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안 아프나?
어우 이제 아프겠다.
자, 어유, 열이 씩씩하게 갑니다. 아유, 아유, 열이 미안하네요.
어우 저 허벅지 아프겠는데.
네.
<laughs> 유리 미안해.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아유, 도현이네요.
아 드디어 라이벌 만났네, 라이벌.
자, 아, 개인적으로 아주 기다렸던, 네, 기다렸던 모습입니다.
아 우리 라이벌 남도와 유리.
자,
유리 이걸로 남도랑 하려고 이렇게 기다려 맞춘 거 아이가?
계산 다 해가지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엠엘비에서는 같은 팀이었는데 적으로 만났습니다.
아 진짜 라이벌이지, 라이벌. 유리하고 남도.
아, 이게 치기 어려워, 이게
네, 자, 스트라이크.
유리도 봐봐라, 던지는 게 남도가 보니까네 음리 음리가 깨물고 던지네.
바깥쪽은. 음. 이게 바깥쪽이 어려워, 치기. 완전 이 빠진 느낌, 외야선 빠진 느낌.
걸치긴 걸쳐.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잘 잡았어, 시원이.
그러니까 저리 빠지지.
잘 잡았습니다, 시원이. 자, 생각해야 됩니다.
땡기면 안 돼.
겸율은 힘 들어가면 안 돼요. 힘 들어가면서 몸이 앞으로 나오면서 공이 빠집니다, 계속.
왜?
아니, 아니, 안 돼.
그렇죠.
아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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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직, 아직 시간 있어.
땡!
어우, 나이스. 어우, 자.
잘 잡아, 잘 잡아.
정신을 못 차렸었는데, 아유, 아, 아.
야, 유리.
자, 홈런 한 방 맞고 어질어질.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질어질 하다가 방금도 어질어질 하다가 어쩌.
일팔이. 그러니까 구속 장난 아니던데. 빠른데. 여기도. 여기도 구속 정말 좋던데. 끝내주나 진짜. 어? 방송사.
여기 거의 진짜 뭐 개인 방송국이에요, 개인 방송국.
지금. 그러네.
바쁘다.
이거는 파워 이 연결하는 거겠지.
뭐야, 이거는 스코어가 따로 있네.
연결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그거고 스코어고, 이거는 줌 땡기고 왔다 갔다 하고 줌 왔다 갔다 하는 거.
배터리도 이런 거.
응. 우리 홈런 타자 그런제가 나왔네.
자, 일 루에 희준이, 이 루에 승우, 삼 루에 해규, 그리고 숏에 선우, 레프트 영원이, 센터 시원이, 라이트 우익의 민재입니다.
자, 사 일차 공격 조 일 번 타자 은재부터 시작합니다.
자, 변화구 빠졌고요.
자, 원.
원볼. 자, 상대 배터가 오늘 홈런도 친, 네, 굉장히 컨디션 좋은 배터입니다, 지금.
어이구.
스트라이크고요. 네, 원 스트라이크 원볼.
공이 얼마나 빨랐으면 포수 장갑이 벗겨질 뻔했다.
<laughs> 원 앤 원.
아, 밑으로 많이 떨어져서 그래. 떨어지니까 눌러버리니까
네, 네, 원 앤 원.
어. 아, 근데 그 구위가 그리 좋나?
각이 커가지고.
진짜.
자, 아유, 자, 저런 거는 네.
어, 언제 오늘 불방망이.
와, 오늘 날이다. 와, 오늘.
자, 상대 뭐 타자
언제 불방망이.
아, 그냥
잘 쳤습니다.
언제가 건승국이 어디
응원할 만하네, 진짜.
자, 홈런에 뭐 안타에.
갔노? 건승국이 어디 갔노?
응원할 만해, 씨.
응원할 만하네.
저 뭐
어, 나 굉장히 어,
맞을 거는 빨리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네, 삼 구 만에 맞았죠. <clears throat>
일단 우리 잘못이고.
사장이 아예 준비하다.
언제 무리할 거 없습니다.
사장이 아예 준비하다.
사장님 왜 그래? 사장님 나빠요.
나이스.
자,
넘어 넘어.
이제 넘어간 거 아이가?
자, 그렇죠.
아, 까비 까비.
자,
평상시에는 저렇게 멀리 수비 안 쓰더만 왜 자꾸 이렇게 수비 멀리 써?
네. 자, 잘 맞춰 잡았습니다. 주자의 진루도 막았고요. 센터, 센터 플라이로.
아, 잘 맞았는데.
자, 원아웃.
서준이 좀 있으면 넘기겠는데 보니까.
아, 예, 그러지, 그러지.
<laughs>
방소지가 넘기겠다.
피치아웃. 아유, 자, 자, 주자 이 루.
던지고 나서 뛰어도 돼 보니까.
그러니까 던지고 뛰어도 돼. 저기요. 유식, 유식해.
자, 피처 교체. 아, 전 피처를 좀
다 떴는데 괜히 무리하지 말고.
일단 숏에 민석이로 일단 교체됩니다. 선우에서 민석이로. 그리고 이 루 세컨 승우에서 서준이로 교체됐고요. 자, 오 학년들이 들어갔습니다.
아, 삼 번 타자 박태경.
아, 살짝 빠졌네요.
볼.
저런 게 들어와야 되는데 조금 낮게 해서 <clears throat> 카운트를 스트라이크를 넣고 유리하게 출발을 해야 되는데 오늘 자꾸 볼로 시작을 하는 게 좀 있습니다.
두 볼.
삼 루.
뛰고 삼루 세이프.
삼루.
자,
오,
반칙이다, 반칙. 반칙이야.
이번에 뭐 잘 들어서 다섯 개.
자, 일사 주자 삼루 쓰리볼.
네, 네.
나이스.
그렇죠. 똑같이 지금 캐쳐 시원 얘기대로 똑같이 그냥 밀어 넣어야 됩니다. 이거
태경이는 이제 노려야 됩니다 이제.
맞더라도 넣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자, 투 쓰리.
아,
자, 이것도 뭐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웃 카운트를 늘려가는 쪽으로. 그렇죠. 들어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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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뚝 떨어지는 커브. 아,
아, 저 각도 무거워.
이거는
자,
타이밍 완전 뺏겼다.
아, 그러니까 완전 뚝 떨어지는
예. 자, 이게 이제 박, 이게 이제 오늘 재밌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투아웃에 삼 루.
유리 결정구 맞네 이게. 유리 결정구 맞네 커브.
음, 야, 바운스 좋았다.
응.
투아웃에 삼 루. 아이고, 직전 마지막에 던졌던 볼 한 번 더 던져봤는데 빠졌습니다.
오늘.
어!
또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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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자, 와,
또 가야 되나? 와.
넘어갔다.
뭐 연정 뭐 홈런 구단입니까? 와, 야,
나 시간 꼭 헷갈릴 수 있겠다.
오늘, 오늘 칠 학년 다 치네.
동이 거 들고 있어요, 동이 거.
자, 투런 오늘 투런포 두 방 맞고, 야, 투런포 두 방
상대로 지금 쇼케이스 하는 거야.
아니, 확실히, 확실히 기장이 사람 좋아.
맞고 떡실신, 떡실신. 에?
우리 아,
아, 떡실신이네, 떡실신.
자신감을 주네 애들한테.
아, 아,
이래 손님을 때려 대접해주고.
어.
자, 이사 다음 타석의 동료입니다.
자, 홈런은 있고, 네. 아이고. 네, 맞습니다. 네.
어, 저것도 안 돼. 저건 두 번 넘어갔지.
어, 어.
저쪽 가지고
진짜 갔다. 남도 가져갔다. 이거는 동혁 거고.
그러니까 저번 팀은
우영이 아버지는 분명히 우영이 하나라도 지으면 하면서 쏜다 했거든. 분명히 자기가 약 내하고 공약을 한 게 있었거든. 우영이 아버지 듣고 있지요.
아마, 아마 이번 타자 진루 가면은 아마 교체가 될 것 같습니다.
우영이 또 쳤어. 쉽게 먼저고.
이 지금 김열 지금 열받았습니다. 화났습니다. 지금 멘탈도 나왔고 화도 났고 생애 첫 홈런을 맞았었는데 어, 이닝 연속으로 한 방 더. 오늘 아주 좋은 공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은 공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던지면 맞는다.
한 맞고 나면 속이 시원하다고.
예, 맞, 이렇게 되면 맞는구나. 이런 걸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작해서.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자,
빠지는 볼.
영어, 영어로 번역해서
네. 자, 삼 루 쪽 볼로 타자 일루로 진루.
해야 돼.
피처 교체 되겠네요.
그 안에 복구하면.
이 사 일 루의 다음 타자 도훈이 김도훈입니다.
어.